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핵심 비교정리 사십팔 번 통보사항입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통보사항 일 번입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회의 개최하려면 칠 일 전까지 당사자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회의 개최 전날까지 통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사고 예방교육, 예방교육인데요. 예방교육은 십 일 전까지, 십 일 전까지 공고하거나 통지해야 됩니다. 연수교육은 공고하는 게 아니라 대상자에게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해야 됩니다. 연수교육은 이 년마다 한 번씩 받죠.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필요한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 예방교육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연수교육은 이 년마다 한 번씩 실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등록관청은 등록사항 등을 다음 달 십 일까지 협회에 통보해야 됩니다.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해야 되죠. 어, 통보해야 되는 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등록증 교부사항은 통보하는데 등록증 재교부는 통보하지 않습니다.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휴폐업 재개 변경신고사항, 고용, 고용관계 종료신고사항, 업무정지, 등록 취소 등 행정처분사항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합니다. 자격 취소, 자격 정지는 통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격 취소는 시도지사가 하기 때문에 등록관청이 자격 취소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정행위를 한 수험생에 대해서는 지체 없이 다른 시험 시행기관의 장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부정행위하면 오 년간 시험 응시할 수 없죠. 그래서 시험 응시 못하도록 다른 시도지사에게도 지체 없이 통보를 해 주어야 합니다. 자, 다음은 육 번 이게 개정된 내용이죠. 어, 육 번이 이천이십사 년에 개정됐습니다. 자격을 취소한 시도지사는 국토교통부 장관과 다른 시도지사에게 오 일 이내에 통보해야 됩니다. 오 일 이내에 통보입니다. 옛날에는 오 일 이내에 보고했죠. 지금은 오 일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과 다른 시도지사에게 보고하는 게 아니라 통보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나면 거래 사실을 지체 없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서 정보망에 삭제하도록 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는 안 하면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그리고 개업공개사가 거짓 정보를 공개해도 업무정지고, 거래정보사업자가 개업공개사한테 의뢰받은 정보를 공개하지 않거나 또는 차별적으로 공개하면 지정을 취소해야 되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고센터 신고사항에 대해서 조, 조치 및 조사 어, 요구를 받은 시도지사 등록관청은 십 일 이내에 조사 및 조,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십 일 이내에 신고센터의 조사 및 조치 완료 처리 결과를 통보해야 됩니다. 십 일 이내에 통보해야 됩니다. 숫자 다 기억을 해야 되겠죠. 십 일 이내에 통보를 해야 됩니다. 통보받은 신고센터는 매월 십 일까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신고센터 처리 결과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자, 통보사항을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관청이 협회에 통보해야 되는 경우로서 틀린 것입니다. 협회에 통보해야 되는 거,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해야 되는 거 여섯 가지가 있는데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재교부하는 경우에는 통보사항이 아닙니다. 재교부는 통보사항이 아니고 처음 교부할 때는 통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 받은 경우, 그 다음에 중개보조원, 고용신고, 고용관계, 종료신고 통보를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업무정지, 등록취소사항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해야 됩니다. 그러나 자격취소, 자격정지는 통보사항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경우에도 통보해야 되죠. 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경우에도 통보해야 됩니다. 어, 통보받은 협회는, 어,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하면 통보받은 협회는 십 일 이내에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해야 되죠. 그래서 서로 정보를 교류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 관련과 중개업하고 서로 예, 정보를 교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통보 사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